아파트 두 채를 한꺼번에 잡을 수 있는 교환 기회. 안녕하십니까? 부동산의 현재 가치뿐 아니라 미래 가치, 그 잠재력까지 함께 조명하는 부동산 교환 삼육오 티비입니다. 오늘 저희가 공개할 기회는 부동산 교환 시장에서 다시는 오지 않을 단 한 번의 기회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바로 단 한 번의 자산 교환을 통해 신축 아파트 입주권 두 개를 동시에 확보할 수 있는 극히 드물고 압도적인 투자처입니다. 월판선 역세권의 개발 호재를 등에 업은 안양 재개발의 심장에서 펼쳐지는 핵심 투자처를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이 황금 같은 기회가 펼쳐지는 곳은 바로 안양시 비산동 천육십 번지 일대입니다. 수도권 서남부를 잇는 주요 노선인 월판선, 역세권 개발의 중심지이자 안양 종합운동장역을 끼고 있어 앞으로의 교통환경 개선이 확정된 지역입니다. 현재 안양은 동시다발적인 재개발을 통해 신도심으로 대대적인 탈바꿈을 진행하고 있으며 저희가 주목하는 비산동이야말로 재개발 구역 중에서도 미래가치가 가장 명확하게 확정된 핵심 투자처입니다. 교환 대상은 토지 사십 평, 건물 육십육 평에 달하는 넉넉한 면적의 대형 단독주택입니다. 하지만 이 매물이 가지는 압도적인 경쟁력은 단순한 규모가 아닙니다. 바로 제삼 종 일반 주거지역에 속한다는 점입니다. 삼 종 일반 주거지역은 높은 용적률을 바탕으로 사업성이 뛰어나 재개발 시 아파트 배정 권리, 특히 대형 평형이나 다주택 배정 가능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 최고의 입지적 조건입니다. 이는 일반적인 이종 주거지역 매물과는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프리미엄입니다. 본 구역은 이미 단순 계획 단계를 넘어섰으며 천팔백오십 세대, 최고 삼십오 층 규모의 사업 인가 신청으로 개발이 본격적인 궤도에 올랐습니다. 시공사는 대한민국 최고의 브랜드 인지도를 자랑하는 롯데캐슬로 확정되었습니다. 최고의 브랜드가 시공을 맡는다는 것은 곧 완공 후 높은 시세 상승과 탁월한 주거 가치를 보장한다는 의미입니다. 브랜드 파워는 곧 미래 시세 차익으로 직결됩니다. 자, 이 매물의 가장 강력한 투자 포인트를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이곳의 특별한 조건 덕분에 소유주께서는 신축 아파트 삼십이 평형 한 채와 이십사 평형 한 채, 총 두 채의 입주권을 동시에 확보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잡게 되십니다. 물론 두 채 대신 하나의 초대형 평형으로 선택하여 랜드마크 아파트를 소유하실 수도 있습니다. 입주권 두 개는 곧 두 배의 미래 자산가치와 두 배의 시세 차익을 의미하며 고객님의 재정 상황과 투자 전략에 따라 가장 유연하고 유리한 선택을 할 수 있는 황금 같은 기회입니다. 현재 이 매물의 희망 매매가는 십사억 원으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대출금과 임대 보증금 약 일억 육천만 원을 제외하면 실질적으로는 약 십억 원대의 부동산 자산과의 교환을 원하고 계십니다. 매도인께서는 교환 차액으로 현금 약 사억 원을 받기를 희망하시며 나머지 차액에 준하는 상가나 토지 등의 자산에 대해서도 폭넓은 교환을 적극적으로 고려하고 계십니다. 저희 부동산 교환 삼육오 티비는 유연하고 합리적인 교환 조건을 조율하여 고객님의 성공적인 투자를 돕겠습니다. 안양시는 지금 교통, 상권, 도로 인프라까지 모두 개선되며 새 아파트 중심의 명품 신도심으로 빠르게 변모하고 있습니다. 가치가 폭발적으로 상승하는 이 결정적인 시기에 단 하나의 투자로 입주권 두 개를 확보하여 남들보다 한 발 앞서 미래 자산을 선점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이 황금 같은 단독주택 교환 기회에 관심 있으신 고객께서는 주저하지 마시고 바로 지금 저희에게 연락 주십시오. 여러분의 성공적인 자산 교환과 투자를 위해 부동산 교환 삼육오 티비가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